그리고 직원지
예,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, 예?
몽골 사람인가요? <laughs> 아닙니까?
<laughs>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봐야지.
예. 예, 그렇죠, 그렇죠. 예.
뭐 봉급 받으면서 인력 낭비는 하고 있지 않은지, 잘 하고 있는지 한번.
예. 그러면 커플 됐을 때 혜택 같은 건 따로 있나요? 뒤에서 여기서 무슨 뭔가를 예, 준다든지.
뭐 영덕군에서 집을 준다든지 뭐
<laughs> 집까지는 저희가 힘들고.
와가 살아라.
집은 좀 힘들고, 맞죠?
아니, 집까지는 저희가 힘들고.
그 장명, 저 우리 서해 그 하시는 서해 이렇게 쫙 해가지고 하고 뭐 축가는 내가 불러줄 거야.
장명. 그렇죠, 맞죠. 예. 그렇죠, 맞죠. 새해를 또 좋아하시니까.
<laughs>
예.
그 담당자, 그 당사자 의견 조금 들어봐야죠. 제 전국 그 문화관광재단에서 이제 커플 되신 분들 대상으로 일본으로 이제 크루즈 여행을 보내주시거든요.
아, 커플 크루즈. 예. 예. 오.
그 크리스마스에.
아, 크리스마스에.
네.
어쩔 수가 없었어.
저희 시즌2에 출연하셔가지고 커플 되면 바로 일본 가실 수 있습니다.
솔직히 난 출연하고 싶은데 86년생까지더라고.
아,
아, 86년생이면 못 나가잖아요.
아, 나이는
이번에는 87년생까지.
예.
87년생까지라서.
내 MZ이긴 하지만 내가 또 MZ로서 예.
저희들 솔직히 인구 유입을 위해서는 86년생 이런 거 없애야 됩니다.
그래 뭐 <laughs>
46년생까지 이 정도 수준해야지 이게 사실 해야지 사람들 만나가지고 맞잖아요. 예.
거의 46년생이면
탑골공원 가가지고 뭐 비둘기 밥도 주고. 예.
운전면허 반납해야 될 나이 정도 되지.
아, 그때부터 이제 시작 아니겠습니까 사실.